귀는 귀인데 못 듣는 귀는? 뼈다귀. 말은 말인데 타지 못하는 말은? 거짓말. 마른 옷은 벗고 젖은 옷만 입는 것은? 빨랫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내는 소리는? 숨소리. 행주와 가장 친한 거지는? 설거지. 언제나 말다툼이 있는 곳은? 경마장. 책은 책인데 읽을 수 없는 책은? 주책. 9명의 자식들을 세 글자로 줄이면? 아이구. 앞으로 나가면 치고 뒤로 물러나면 이기는 것은? 줄다리기. 세상에서 가장 빨리 자는 사람은? 이미자. 자꾸 맞아야 사는 것은? 팽이. 닦을수록 더러워지는 것은? 걸레. 앉으면 높아지고 서면 낮아지는 것은? 천장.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바다는? 사랑해. 고개를 숙이고 눈물 흘리는 것은? 수도꼭지. 감인데 먹지 못하는 감은? 영감. 진짜 문제투성인 것은? 시험지. 내가 먹으면 맛이 없고 다른 사람이 먹어야 맛있는 탕은? 골탕. 남의 눈으로 먹고 사는 사람은? 안과의사. 세상에서 가장 빨리 만들어지는 떡은? 헐레벌떡. 다운로드의 반대말은? 다우슨로드. 문을 두드리고 있는 여자를 다섯 글자로 하면?
똑똑한 여자. 우리나라에서 김이 가장 많이 나는 곳은? 목욕탕. 먹지 않고 뱉는 약은? 치약. 신경통 환자가 가장 싫어하는 악기는? 비올라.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는? 자원봉사자.